예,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아, 두 시 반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음력으로 유월 오일입니다. 예, 오늘은 어, 가볍게 어, 정치산책 열일곱 번째 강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제목은 어, 왜 호남 토호 세력은 번번이 개혁에 소극적인가? 예, 이 내용입니다. 어, 앞으로 이제 대통령 그 후보, 어, 를 두고 여야가 지금 현재 열심히 어, 맞붙어서 서로 어, 지금 현재 검증하고 있는 기간입니다. 예, 앞으로 어, 어, 상당한 기간 동안에 어, 우리 한국도 이제 정치의 시즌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한국사를 공부하면서 호남과 영남 동서 갈등이 왜 그렇게 심한가? 동서 갈등의 그 뿌리는 어디에 있는가? 무엇 때문에 불신이 많은가? 왜 서로가 어, 그 사고하고 생각하는 게 다른지를 어, 제가 어, 오늘 어, 한번 적어 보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호남과 영남 전선 구축 연구한다는 것이죠. 민주당 대통령 경선 후보에 호남을 대표하는 인물은 전남의 이낙연, 전북의 정세균, 박용진이다. 영남에는 경북의 이재명, 대구의 추미애, 추미애, 경남의 김두관이다. 어, 그리고 어, 충청의 양승조도 있었죠. 그 다음에 강원도의 어, 그 다음에 그, 어, 최문선 그 지사도 이제 있었던 것이죠. 이는 다 훌륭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어, 코로나 정국에 어, 국가지원금에 대해서도 충돌이 있는데, 국민 보편적 지급이냐 아니면 선택적 지급이냐에 따라서 어, 호남 사람들은 선택적 지급을 하자는 것이고, 영남 사람들은 보편적 지급을 음, 하자는 것이죠. 어, <clears throat> 특히 이제 그 충청의 양승조 지사님은 정세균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어, 양승조 지사님은 정세균을 지원한다 그랬죠.
그리고 어, 그 춘천의 그, 어, 최문선 어, 지사님께서 가장 잘못하신 것은 춘천 중도 선사유적지 문제는 아주 잘못되었다, 이렇게 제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힘 한나라당은 이준석 대표가 송영길 대표와 정부 지원금 보편적 지급에 합의하고 백 분 만에 이제 걷어차버렸다는 것이죠. 어, 호남은 과연 어, 개혁 세, 세, 과연 개혁 세력의 주체이고 민주화의 성지인가? 호남은 민중이 개혁에 동참하는 것은 분명하다는 것이죠. 예, 호남 사람들 중에서 어, 일반 민중들은 개혁에 동참하는 것이 분명한데, 아, 위에 있는 토호 세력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제가 질, 질명, 그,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역사적으로 호남 민중의 개혁투쟁은 동학이라든지 오일팔을 통해서 분명히 입증되었다는 것이죠. 일반 민중의 생활문화의 정서는 수십 년 동안 환국사를 연구하면서 남방문화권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호남을 대표하는 토호 세력, 즉 김대중 대통령의 참모라든지, 예, <clears throat> 어, 노무현 대통령의 열린 우리당 때의 정동영, 천정배 이런 사람들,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정세균, 이낙연을 말한다는 것이죠. 이를 일률적으로 다 함께 평가하기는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라당 국민의힘이죠. 의 권력 카르텔에 소극적이라는 것이죠. 언론개혁, 검찰개혁, 사법개혁, 금융개혁, 재벌개혁이 필요한 것인데 이 개혁이 바로, 민, 바로 민생이라는 것이죠. 이들은 번번이 실망만 주었다는 것이죠. 저 호남 어, 세력들, 참모, 토 세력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평생을 꿀만 빨아먹고 살았다는 것이죠. 어, 이들은 결정적인 국민 민중개혁을 앞두고 김대중은 김영삼 씨와 정계 은퇴 번복을 했으며 한광옥은 박근혜 정부의 비서실장을 했고 열린 우리당 때에는 당이, 당을 만들어 뛰쳐나갔고 호남 토호 세력들은 국민의당을 만들어 안철수를 내세워서 해당 행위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조국의 윤석열의 검찰 쿠데타에 이들은 방관했다는 것이죠. 고로 호남 토호 정치인들은 개혁을 할 마음이 없는 것이다. 적어도 민주당의 간판 아래 이들 토호 세력은 반개혁적이다. 그 중에 지금의 이낙연이가 있다. 이들은 국회의원의 민주당과 민주주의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줄, 줄 세우기에, 줄 세우기식 계파 정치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들이 민주주의 악의 근원, 근원이다. 예, 민, 민주당이 계파 정치를 없애기 위해서 어, 그 민주당의 민주적 시스템을 도입하려는데 또다시 이낙연을 이래가지고 계파 정치를 하려고 하는 기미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호남 민중을 볼모로 자기 이익을 챙기는 정치 브로커이다, 브로커이다는 거죠. 여기에 기생하는 시의원, 도의원들이 그들의 조작된 정치, 민주화를 파괴하는 세력이다. 이 점을 민주당 당원으로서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예. 내가 이렇게 말하면 호남 일부 민중이 발끈하겠지만 이는 숨길 수 없는 사실이다. 그 이유는 역사적 뿌리는 사욕과 개인 욕망과 사유에 있다는 이 중심에 이낙연이가 있고요. 이들이 민주당을 또 말아먹을 것이다. 민주당 당원들은 이들을 몰아내야 하고 호남 민중과 당원들은 이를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를 극복해 해야 호남 대통령이 앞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그동안에 이낙연이가 두, 전두환을 찬양한 칼럼을 썼다고 해도 이번 윤석열의 검찰 쿠데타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단 한 번만이라도 개혁에 앞장섰다면 이분이 호남 대통령이 되었을 것이다. 나 역시 호남 대통령을 바라는 사람이다. 이들은 번번이 개혁에 반대한다. 김진표, 전해철, 이낙연, 정세균, 김오수들이다. 이들이 호남 민중의 민주개혁의 열망을 위해서 개혁에 앞장서 주기 바란다. 그래서 먼 훗날 호남 명문가의 반열에 오르기를 간곡히 부탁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각 지역에 상관없이 현재 민주당은 해방 후 비록 김성수의 반민족 지주정당으로 출발했지만은 분단국가에서는, 분단국가에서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이 양당 체제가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이승만이가 따로 가짜 보수당 자유당을 이데올로기 정당 자유당을 만들었음으로 인해서 어, <clears throat> 한국민주당의 김성수가 만들어 있는 어, 당이 자연스럽게 뭐냐면 야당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들 중 자유당은 말, 말할 필요도 없고 가짜 양반들이니까 민주개혁정당으로서 자부하는 더불어민주당이 내부 반개혁적 반민주 전국 어, 토세력을 몰아내고 어, 민주 깨있는 힘으로서 조직된 힘이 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 영남 창녕 사람으로서 간곡히 두 손을 올립니다. 칠만 사천백사십 년 만 구백오십팔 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어, 수, 수요일 아, 골장 김태수 두 손으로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